점 A, B 사이의 거리가 10이래. A와 B 사이 거리가 얼마? 10이 나와 있어. 그치? A는 1, A고 B는 A, 마이너스 1. 10 구할 수 있지. 거리 구하는 거 뭐니? A, B 거리 구하는 거는 루트 빼고 제곱 빼고 제곱이니까 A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의 제곱. 됐니? 루트. 자, 여기에서 조금 바꿀게. 얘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a 제곱은 a 플러스 1의 제곱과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렇게 풀어주는 게 낫겠지. 좀 편리하게 바꾸고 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지. 루트 2a의 제곱 없어지고 플러스 2네. 아니? 얘가 얼마라고? 10이래. 그치? 얘가 10이라는 얘기는 얘는 10이니까 루트로 바꾸면 얼마야? 루트 100이지. 1010이 아니고 루트 100. 그치? 2a 제곱 플러스 2는 100이야. 2a 제곱은 98, a 제곱은 248, 298. 아, a 제곱, a는 뿔마 7이 나오는구나. 그치? 특별한 조건 있네. 여기 문제 보이니? 문제에서 양수 a를 구해달래. 맞니? 그러니까 얘는 a는 양수여야 되므로 a는 7이 된다.